1822년 2월 3일 일요일, 19세기의 가장 위대한 성체 기적 중 하나로 간주되는 매우 특별한 기적이 프랑스 보르도에 있는 성가족 공동체의 채플에서 일어났습니다. 이날 2년 전에 성가족 공동체를 창설한 피에르 비앵브뉴 노아유 신부는 보르도의 성율랄리 본당 신부였던 은퇴한 델로르 수도원장에게 자신을 대신해서 로레토의 여인들의 집에서 성체 강복을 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오후 4시 30분쯤 델로르 수도원장이 제대 위에 성체를 드러내자마자 성광에 모셔진 성체가 살짝 움직이는 것이 목격되었습니다. 그리고 밝은 후광에 둘러싸인 예수님의 흉상과 머리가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주님은 성광의 빛에 둘러싸여 마치 액자 속의 초상화처럼 보였는데 다만 성광 속의 예수님은 살아있다는 점이 달랐습니다. 그분의 얼굴은 눈부시게 빛났고 30대 정도의 젊은이 같은 매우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 그분은 어깨까지 내려오는 구불구불한 금발의 머리에 가슴에는 붉은색 스카프를 두른 채 그분의 왼손을 가슴에 대고 계셨으며 오른손은 채플에 있는 회중을 향해 펴고 계셨습니다. 그분은 때때로 고개를 숙이며 절을 했는데 그럴 때에는 성광이 평소보다 더 크게 보였고 예수님이 성광 밖으로 나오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분의 양쪽 어깨에는 일종의 빛나는 다이아몬드 같은 것이 있었는데 그 빛나는 빛이 채플을 밝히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참석한 사람들 중 일부는 깊은 묵상에 잠겨 있었고 다른 이들은 기쁨과 사랑, 감사의 눈물을 흘렸는데 몇몇 사람들은 열렬한 감정을 억제하지 못했습니다. 이 놀라운 성체의 기적은 약 20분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채플에 있었던 21명 중 14명이 증언했는데 그들 중 깊은 기도로 눈을 감고 있던 마리 루이즈 프랑수아즈 페이쇼 수녀는 발현을 보지 않았지만 마음속에서 이 말을 들었습니다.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요 다른 이는 없다. 피조물에 대한 명예와 존경은 연기일 뿐이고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다. 그들의 우정은 먼지일 뿐이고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다. 부와 쾌락은 진흙일 뿐이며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고 다른 이는 없다. 1822년 2월 3일 보르도에서 일어난 이 성체의 기적은 교회의 공식적인 승인을 받았으며 이날 예수님이 발현하신 성광은 현재 프랑스 마르티악에 있는 묵상 공동체 라 솔리튜드의 교회에 보관되어 있습니다.